COYOUPU TV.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가을 나들이하기 좋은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서울근교 곤지암 도자공원에서 열리는 키즈 비엔날레와 리버마켓 등 다양한 체험과 행사가 진행되고 있어 다녀왔어요. 이번 행사는 올해 특히 다양한 키즈 프로그램들이 추가되어 박물관, 역사 교육은 물론 오감 체험과 놀이터 놀이 산책까지 즐거운 경험을 쌓을 수 있었어요. 이공이사 경기도자 비엔날레는 특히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풍부한 경험이 될 수 있는 광주로 다녀왔어요. 키즈 비엔날레에서 클레이 플레이 체험교실에서 다양한 체험과 공예포차 리버마켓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먼저 본 행사인 경기도자박물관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아름다운 우리 도자기 공모전과 소장품전, 도자기로 보는 우리 역사가 진행 중이었어요. 특히 박물관의 천장이 도자기 가마터를 떠올리게 해 더욱 예술적이었어요. 이곳에서는 초기 청자 및 백자에서부터 근현대 도자기까지 한국 도자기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었어요. 오백 년간 왕실 도자기를 생산해온 광주에 위치한 분원의 도자기를 직접 느낄 수 있었어요. 조선 백자와 고려 청자의 생산 과정과 재료, 가마 도구의 사용까지 자세한 설명과 함께 도자 유물을 감상할 수 있어요. 초등학교 역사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도 많다 보니 생생한 교육과 흥미 유발에 도움이 되었어요. 박물관 밖으로 나오면 키즈 비엔날레와 리버마켓이 열리고 있었어요. 클레이 플레이 체험교실 상상 흙 창고에서는 수락관 부엌놀이, 나는야 고고학자, 꾹꾹 조물조물 다양한 체험이 제공되어 부엌 소꿉놀이부터 실제 유물을 발굴하는 유적찾기 발굴 체험 등의 실내 체험 후 도자기의 원료인 흙을 맨발로 밟아보거나 만져보면서 오감 발달과 상상력, 창의력을 키울 수 있어요. 다양한 공예 체험이 가능한 공예포차에서는 도자기 만들기부터 가죽, 금속 공예까지 체험을 즐길 수 있었어요. 구호차 꿈꾸는 물레에서 직접 도자기를 빚는 특별한 경험도 해봤어요.
많이 주면은.
리버마켓에서는 다양한 의류, 소품, 먹거리를 판매하고 있었어요. 언덕 위로는 잘 관리된 놀이터가 있었어요. 짜임새 있게 꾸며져 있어 아이들 텐션이 떨어질 때쯤 놀이도 하고 뮤지엄 피크닉 하기도 좋았어요. 놀이터 뒤쪽으로는 공예의 언덕 복합동과 작가분들의 공방들이 너무 예쁘게 모여 있었어요. 공예의 언덕 복합동에서는 도자기 인형 만들기 체험 등을 할 수 있었고 예쁘게 모여있는 소공방에서는 소규모 도자 공방 클래스가 운영되고 있었어요. 주변에서는 함께 만드는 딱새집도 체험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언덕을 오르면 가을 산책의 제격인 엑스포 도자공원과 이국적인 풍경의 스페인 조각공원이 나와요. 공모전 수상작을 포함한 구십구 점의 작품이 자연 속에 전시되어 있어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작품을 감상할 수 있었어요. 박물관 근처에서는 국내 저명 도예가의 작품과 함께 저렴한 도자기, 찻잔, 식기 등을 구매할 수 있었어요. 조선 왕실에 납품하던 장인의 대를 이어온 도자작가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었어요. 단원도예 작가님의 터진 공법의 특별한 기술은 유네스코 등재된 기술이라고 해요. 미취학 다자녀, 만 육십오 세 이상 등은 무료 입장이 가능하고 주차는 무료였어요. 시월 이십일까지 열리는 이공이사 경기도자비엔날레, 아이들과 어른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이공이사 경기도자 비엔날레에 다녀왔어요. 다음엔 더 재밌는 걸로 만나요.
폭발부야? <laughs>